이번 설명할 게 조금 더 남았는데, 그러니까 시간이 거의 다 임박해서 성급하게 끊었거든요. 제가 고난의 행군에 대해 설명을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북한이 1960년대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보다 더 경제력이 우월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대략 우리나라의 70년대 수준이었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그치 70년대 경기 뭐 그때 석유 파동도 있었고 그때 70년대 초에는 거의 뭐 한강물이 넘치기 직전에까지 그때까지 이르렀던 정도로 수해가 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다고 그때 뭐 수백만 명이 뭐 굶어 죽었다는 소식은 없었거든요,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그게 좀 그것도 의문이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여기서 사실 또 다른 주제로 제가 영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이 뭐냐면 결국 분명 김정숙의 사인은 바로 아들 김정일에 의한 간접 사망이라는 사실에 무게가 실린다는 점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이번엔 주제는 제가 말에 대해서, 말과 행동에 대한 주제로 계속 영상을 콘텐츠로 주제나 콘텐츠냐 뭐, 뭐 그렇게 해서 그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 이 말이라 하면 제가 사실 자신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것도 아주 길게 그냥 마치 연설을 하듯이 한다는 것에 상당히 꺼렸던 그것은 제가 선천적으로 말을 더듬다 보니까는 내가 왕따, 학창 시절 내내 왕따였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 근데 그러더라고요. 아, 그것은 자신이 네가 왕따라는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 같이 있으면 사람들과 그 주제에 맞게 말을 해야 하는데 전혀 다른 말을 한다고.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아, 그러니까 보니까, 아, 물론 그런 사람들은 있겠죠. 자신이 그것은 자기 주장만 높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주제는 그 사람의 평소 하고 싶은 말과 전혀 다른데, 아, 내가 말하고픈 주제는 그게 아닌 거예요. 아닌 거야. 그러다 보니까, 아, 뭐 말이 안 통한다면서 뭐 따돌리는 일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 말이 자신의 자신 없는 주제라 할지라도 그 말이 너무 하고 싶어 미칠 지경인 거야. 아, 근데 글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아니, 일도 마찬가지거든요. 아, 그게 말하는 일이건 글 쓰는 일이건, 아, 그, 다, 또 다른 일. 요즘은 업종마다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이 없는데 일을 못하는 거야. 뭐 그림의 떡인 거야. 하지만 그 일이 너무 하고 싶어 미칠 지경인 거예요. 근데 이런 말이 속담이 있는 것처럼 못 올라가는 나무는 쳐다보지는 말라는데, 그렇다면 뭐 도구를 이용하면 되거든요. 사다리를 이용한다든가 그렇게 그럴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자신이 대통령이 되고 싶어 한다든가 그렇거든요. 아, 정말 그야말로 이를 이고 허황된 꿈이라고도 하죠. 아, 뭐 물론 국회의원이나 장관까지 된 사람, 뭐 조금 더 높이 올라가서 국무총리까지 된 사람은 있거든요. 그러다 대권에 도전하고픈 마음이 있긴 합니다만, 아, 우리나라에서 총리를 지내다가 대선에 출마한 사람들도 많았죠.
그걸 그러다 보니까 아, 고지가 보인다. 조금만 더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하지 하기 마련인 거죠. 아무렴 그건 어느 정도의 성과를 이룰 수 있었던 거죠. 꼭 대통령이 아니라 그냥 정치가가 꿈이라는 사람은 뭐 국회의원이나 장관이 되는 것만으로도 만족한 거죠. 그런 조금 더 폭넓게 대통령이 꿈인 사람들, 물론 제가 초등학교 때만 하더라도 그런 꿈을 가진 아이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게 아니면 과학자라든가, 물론 과학자는 그 당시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발달한 과학기술을 보면 그때 꿈꾼 아이들이 지금 그 목표를 달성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저도 그렇거든요. 만약에 저한테 뭐 최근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거의 뭐 아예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데 대해서 그런 이를 둘러싼 국제 정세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묻는다면, 뭐라고 말할까요? 뭐 버벅거릴 정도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나에게 내가 정말 나에게 내가 할 만한 말이 있는 것처럼, 그거는 글을 쓰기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주제로 글을 쓰려면 진짜, 진짜 거의 펜을 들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뭐 말을 못하면 글을 잘 쓴다 한다? 근데 이 글을 잘 쓰는 거하고 글씨를 잘 쓴다는 거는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공부를 못하는 것과 안 하는 것도 차이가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은 사람을 깔보고 아나무인격으로 가진 오만을 떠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사람들에게는 교묘하게 어려운 문제 혹은 상대방이 모르는 문제를 던져지만 그 거만한 기세를 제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는 그의 지식이 얼마나 풍부하고 그의 경력이 얼마나 광범위하든 상관없이 넓고 복잡한 세상에서는 결국 유한할 수밖에 없기에 그 자신도 결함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오만함이 한풀 꺾일 것입니다.
어느 국제회의 기간 한 서양 외교관이 거드름을 잔뜩 부리면서 중국 대표에게 대표께서 서양에 머문 지도 어느 정도 지났는데 서양에 대해 뭘 좀 알게 되셨는지 모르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모르겠다고 말. 이 외교관은 중국 대표의 무지를 제멋대로 확신하고 오만하게 비웃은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중국 대표는 나는 서양에서 교육을 받았다고, 40년 전에 파리에서 고등교육을 받았으니 서양에 대한 이해가 당신보다 그리 부족하진 않을 겁니다. 그러는 대표께서는 동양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하고 계시냐고 웃으면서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대표의 질문에 그 외국인은 어쩔 줄을 몰라 하며 얼굴에 난색을 받고 당당하던 모습도 곧 사라졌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어려운 문제는 거만함을 누리려 할 때 상대에게 던지는 문제는 물론 상대방이 대답할 수 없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상대의 무지 혹은 결함이 드러나서 거만함을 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만일 상대를 녹이기 위해 던진 질문이 쉽게 답할 수 있는 문제라면 거만함을 꺾기는커녕 오히려 부추기는 셈이 되어서 그 기세는 더욱 당당해질 테고 이전보다 더 심각한 지경에 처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황에 따라 이에는 이로 맞서야 한다는 거죠. 진나라 때 유도지는 전쟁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고 생계를 이어갈 방도가 없어 강가 나루터에 밧줄로 배를 끌고 물건을 나르는 인부가 되었습니다. 유도지는 본디 말을 함부로 하는 데다 남을 비웃기를 좋아하는 성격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강가에 밧줄을 끌어다가 한 나이든 부인의 배 위에서 노를 젓는 모습을 보고는 아니, 여자가 집에서 기싸움이나 할 것이지 어쩌자고 강에 나와 배를 타는 거냐고 비웃으며 말을 했습니다. 그러다 이 노파는 되받아치면서 사내 대장부가 말을 달리지 않고 어째서 강에 나와서 남의 짐이나 내려주고 있다며 말을 했습니다. 하자 그때서야 유도지는 입이 있어서 대꾸할 말이 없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약점을 잡아 거짓은 거짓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일상의 언어 분야 중에 현명한 사람들은 기교와 지혜를 이용하여 상대방의 거짓말이나 잘못, 말실수에 대해서 거짓은 거짓으로 거짓을 다스리는 방식을 써서 상대를 조소하고 말문을 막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그 생동감이나 유연성 또는 해학성이나 시사성이 매우 강해서 참고로 삼을 만합니다. 민간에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어느 고을의 현령이 정직하고 무던한 농부를 못살게 굴 생각으로 농부가 마을 사람들과 결탁해서 가뭄이 들어 흉작이 났다는 핑계로 납세를 거부하려 들었다며 누명을 씌웠습니다. 현령은 농부를 흠씬 두들겨 팬 후에 그에게 3일 안에 수탉이 낳은 계란 두 개를 구해오도록 명령했습니다. 만약 구해오지 못할 경우 때려 죽어도 원망하지 말라고 으름장까지 놓았다고 합니다.